반갑습니다. 신내 성도 여러분, 사순절 기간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침 묵상을 통해서 은혜가 넘치는 사순절 하루의 발걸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인데, 요절은 십이 절 십삼 절 제가 공동번역 말씀으로 읽습니다. 한 귀족이 왕위를 받아오려고 먼 길을 떠나게 되었다. 그래서 그는 종 열 사람을 불러 금화 한 개씩을 나누어 주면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이 돈을 가지고 장사를 해보아라 하고 일렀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요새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에 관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오늘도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예수님의 비유를 가지고 풀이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제 우리 비유 그러면 이제 이솝 얘기라든지 말이 동물이나 식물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하는 걸 많이 봐왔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특이하게 그 당시 실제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 당시에 임금을 이제 선출하는 과정에 모든 사람들이 다, 우리가 조금 있으면 이제 서울시장도 뽑고 또 대통령도 이제 내년이면 뽑고 그러는데, 그런 것처럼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고 다 아, 어, 관련되어 있는 그런 특별한 상황을 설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예수님 태어날 때는 이제 헤롯 대왕이 있었잖아요. 그 헤롯 대왕이 죽고서 그 아들 중에서 이제 헤롯 안티파스라든지 헤롯 아켈라오라는 사람들 여러 있는데, 그 당시 이제 여기 본문 말씀하고 관계된 왕은 그 당시 유대 지역을 가장 넓게 다스리고 있던 헤롯 아켈라오라는 왕이 이제 임금되기 전에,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동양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그 중국 황제한테 가가지고 가서 이제 내가 조선의 왕이 됩니다 하고 이제 이 사신을 보내가지고 허락을 받지요. 그런 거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때 로마 제국에 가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제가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이제 제가 임금될 차례입니다 하고 왕이 되는 그 절차를 밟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이 그거예요. 근데 가기 전에 종 열 사람을 불렀어요. 자기 이제 자기가 부리는 종 열 사람 불러가지고 금화 한 개씩을 나눠주면서 내가 이제 돌아올 텐데 이 그때 돌아올 때까지 이 돈을 가지고 한번 장사를 해봐라. 그래서 이제 왕위를 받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자, 하나씩 받은 사람 돌아와봐라. 어떤 종이 와가지고 저는 한 달란트 받아서 열 달란트 남겼습니다. 어, 그래? 그럼 너는 열 고를 어, 경영할 수 있구나. 그럼 맡깁니다. 어우, 저는 한 달란트 받았는데 다섯 달란트를 남겼어. 어, 그럼 너는 다섯 에, 고을의 에, 어, 원님이 되어라. <laughs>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맡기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종은 와가지고 한 달란트 줬는데, 어우, 저는 주인님이 무서워가지고 말이지, 심지도 않은 데서 거두시고 말이지, 맡겨두지도 않은데 취하고 뭐 이래가지고 거, 겁이 나서 손해볼까봐 여기다 수건에다 묶어놨어요. 다시 한 달란트 가져왔어요. 그랬더니 아이고, 너 그렇다면 그 자, 그렇게 자신이 없으면 이자 맡기는 사람한테 맡겨가지고 원금하고 이자하고 그렇게 다시 가져오면 되지 않느냐? 왜 그것도 못 되느냐? 그거 뺏어가지고 말이지, 열 달란트 가진 사람한테 줍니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 나라를 그때 그, 그때 상황하고 연관시켜가지고 설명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도 <laughs> 지금 당장 이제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 올라가서 제자들이 참 이제 기대하고 있는데 그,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언제 올지 모르는데 우리에게 다 달란트를 맡겨주셨는데 자기가 이제 달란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장사를 잘하는 달란트 있고, 어? 또 어, 교육을 잘하는 달란트 있고 말이죠. 예? 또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아기를 잘 보는 달란트가 있어요. 아기를 잘 보고. 그래서 아기를 잘 봐가지고, 아, 내가 이제 주인이지만 세든 그 세댁을 아기도 봐주고 말이지. 또 반찬도 좀 해다 주고 이래가지고 그 세댁을 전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달란트들 다 있어요. 지난번에 보니까 우리 수요일날 새로 등록을 했는데 새 가족이 어, 이, 이, 이 가족은 어떻게 등, 네, 전도가 됐느냐? 우리 권사님이 그 머리하러 갔다가 그 전도해가지고 말이지 등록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달란트가 있어요. 자기 나름대로 달란트. 그 달란트를 활용해서 하나님께서 그 결실을 맺은 사람한테 그 결실을 맞게 하나님이 상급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에 하나님께 받은 달란트가 무엇인가를 깊이 묵상하시는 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그때 당시 아주 무서운 사건이 있었는데 이때 아켈라오가 임금되는 걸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보면 어, 맨 마지막 절에 내가 왕이 되던 것을 반대하던 내 원수들은 여기로 데려와서 내 앞에서 다 제거해라, 죽여라 버려. 그때 이제 반대하던 사람이 몰래 뒤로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작당을 해서 짝짝꿍해서 우리는 이 사람 왕 되는 거 반대합니다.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때 음 실제로 아켈라오가 그래서 로마 황제한테 예, 이상한 얘기가 들어가니까 자기가 받아야 될 거를 다 못 받고 어, 쪼그라드는 그런 분봉왕이 됩니다. 사분의 일로 쪼개진 그런 사건이 관계돼 있어요. 그래서 그, 그 사람들을 제거하는 그런 사건들이 무시무시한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반대하던 사람들은 그 뭐 달란트 뭐 이렇게 뭐 뭐 맡기고 말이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탁 배분하고 그런 것도 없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다 제거되는 거예요. 반대하던 사람.
하나님 나라를 반대하는 사람 있잖아요. 유대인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막 핍박하고 그런 사람들은 뭐 달란트는커녕 그냥 다 제거당하는 거예요. 그때 모든 원수들, 사탄의 세력들은 다 제거당하는 거예요. 이렇게 무시무시한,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마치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셔서 이걸 잘 활용하는 우리 신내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래서 이 사순절에 하나님 달란트의 은혜가 넘치시는 모든 우리 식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